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랜만에 배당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분기 배당하는 종목이 얼추 일 분기 배당금이 거의 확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분기 배당주 일 분기 배당금은 얼마나 주는지 그리고 언제 주는지를 정리를 해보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분기 배당하는 종목은 분기말 기준으로 배당을 했고요. 배당금을 두 달 뒤인 오월이나 팔월 그리고 십일월에 지급을 했는데 올해부터는 패턴이 변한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금융지주가 그런데요. 금융지주 중에 분기배당하는 종목이 총 다섯 개가 있거든요. 사 대 금융지주와 제이비금융지주가 현재 분기배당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를 보시면 실제 배당금을 받기 위한 보유기준일, 즉 배당기준일 이틀 전인 날짜가 전부 이번 달 아니면 저번 달이었습니다. 신한지주가 사월 이십구일이었고 케이비금융과 하나금융지주는 오월 팔일 어제였고요. 우리금융지주와 제이비금융지주는 오월 칠일 이번 주 수요일에 보유를 했으면 일 분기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일 분기 배당금을 살펴보면 신한지주가 오백칠십 원으로 전년보다 삼십 원이 늘어났고 케이비금융도 구백십이 원으로 전년 대비 약 백사십 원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금융지주는 올해부터 균등하게 배당하다 보니까 배당금이 꽤 많이 늘어나서 구백육 원 지급하고요. 우리금융지주와 제이비금융지주도 배당금이 각각 늘어났는데 그러므로 금융지주 다섯 종목은 전년 일 분기보다 올해 일 분기 배당금이 모두 늘어났다는 공통점이 있고요. 그리고 배당금 지급 일정을 살펴보면 신한지주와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는 오월 말일에 지급합니다. 그리고 제이비금융지주는 이틀 빠른 오월 이십팔일이고요. 케이비금융이 아직까지 미정이긴 한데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아마도 오월 말에 같이 지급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배당금만 말씀드리기가 조금 아쉬워서 올해 연초 대비 주가가 얼마나 상승하고 있는지 혹은 하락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았거든요. 일단 금융지주 다섯 종목들은 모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최근에 은행 종목을 포함해서 금융 종목들 흐름이 괜찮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섯 종목도 모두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우리금융지주가 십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가장 크게 상승했는데요. 우리금융지주는 올해 사 분기 배당부터는 비과세 배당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비과세 배당 매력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도 같은 이유로 최근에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하나금융지주가 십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케이비금융은 십 퍼센트, 그리고 제이비금융지주는 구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고요. 신한지주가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른 종목들과 비교하면 상승세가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화면 보시는 네 종목은 기존처럼 분기말을 기준으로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이 배당 기준일이었으니까요. 삼월 이십칠일에 보유를 하셨으면 일 분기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에이치디현대는 구백 원이고요. 그리고 에이치디현대그룹 계열사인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이 분기 배당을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일 분기 배당금으로는 칠백 원을 배당합니다. 그리고 케이티는 전년보다 배당금이 백 원 더 늘어나서 육백 원을 지급하고요. 삼성전자도 배당금이 사 원 더 늘어나던데 그래서 일 분기 배당금은 삼백육십오 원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디현대는 오월 십사일에 지급하고 마린솔루션은 하루 전날인 십삼일이고요. 그리고 케이티는 항상 배당금을 조금 일찍 지급하더라고요. 사월 말에 벌써 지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월 이십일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종목도 올해 연초 대비 얼마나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에이치디현대는 주가가 하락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에이치디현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장하지 않은 오일뱅크 영향을 많이 받는데 최근에 기름회사 조금 주가가 좋지 않거든요. 그런 영향을 조금 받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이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고 케이티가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으면서 올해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그리고 조선 관련 종목들도 여전히 주가 흐름이 좋은데 그 덕분에 마린솔루션도 올해 초에 비하면 주가는 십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면 보시는 두 종목도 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두 종목은 전년 일 분기와 배당금이 동일한데 효성아이티엑스는 백오십 원, 씨젠은 이백 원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효성아이티엑스는 이번 주 구 일에 배당금을 지급했고요. 씨젠은 다음 주인 십육 일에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두 종목도 올해 초 대비 주가를 비교를 해보니까요. 효성아이티엑스는 주가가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었고 씨젠이 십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종목 중에 씨젠이 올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 보시는 종목들은 배당 기준일이 변경이 된 종목들이거든요. 먼저 두산밥캣도 올해부터 분기 배당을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일 분기 배당금으로 사백 원을 지급한다고 하고 이번 주 수요일이었죠. 오월 칠일에 이 종목을 보유를 했다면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 배당금은 이번 달 이십칠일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대차 우선주는 보통주와 동일하게 이천오백 원을 배당하고요. 전년보다 배당금이 오백 원 더 늘어났고 SK텔레콤은 팔백삼십 원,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일 분기 배당금으로 삼백칠십오 원을 지급하는데요. 이 세 종목은 오월 말일이 배당 기준일이거든요. 오월 이십팔일에 보유를 하시면 일 분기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고 현대차는 유월 삼십일에 배당금을 지급할 예정이고요. SK텔레콤은 유월 십구일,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아직까지 배당금을 언제 지급할지는 미정입니다.
그리고 이 네 종목도 올해 초 대비 주가를 비교를 해보니까 두산밥캣과 SK하이닉스 주가 흐름이 좋더라고요. 두 종목은 올해 초 대비 주가가 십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현대차는 올해 초 대비 주가가 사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여전히 미국 관세 영향을 크게 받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조금 억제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텔레콤은 최근에 해킹 사태 때문에 회사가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하락했는데 오늘 주가를 보니까 오만 이천사백 원으로 마감했더라고요. 그래서 연초 대비 주가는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분기 배당하는 종목 중에 화면 보시는 다섯 종목은 아직까지 배당금이 공시가 되지 않았더라고요. 아마도 다음 주에 공시할 것이라고 예상하는데 포스코홀딩스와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는 전년도 배당금이 이천오백 원과 천 원이었거든요. 아마 올해 배당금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케이카는 전년 일 분기 배당금은 이백오십 원이었지만 그래도 올해는 삼백 원을 지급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아이마켓코리아와 무학도 분기 배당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 두 종목도 올해 배당금이 전년과 크게 차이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종목 중에 배당 기준일을 공시를 해준 종목이 세 개가 있었는데요. 먼저 제일제당의 경우에는 배당 기준일을 변경한다는 공시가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배당 기준일은 오월 중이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케이카와 아이마켓코리아는 삼월 말 기준으로 배당을 한다고 예고를 해주었으니까요. 두 종목의 배당금은 삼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보유를 했다면 아마도 오월 중에 받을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종목도 배당금은 아직 미정이지만 올해 초 대비 주가를 비교를 해보았는데 일단 다섯 종목 모두 상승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렇지만 아이마켓 코리아는 뭐 주가 변동이 거의 없었고, 그리고 다섯 종목 중에 무학의 상승세가 가장 큽니다. 올해 초 대비 주가는 십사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씨제이제일제당 우선주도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의 공통점이 식품 관련 종목인데 식품 관련 종목들의 주가 흐름이 올해 좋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는 삼 퍼센트, 케이카는 올해 초 대비 주가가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남은 한 해도 좋은 투자 이어가시고요. 올해 자산 많이 늘어나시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